자, 마카오에서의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지금 체크아웃 아침 수영을 했지. 오늘도 아침은 skip을 하고 아침 수영을 하고 체크아웃을 하고 지금 밥을 먹으러 Churchill's Table을 가고 있습니다. Churchill's Table이 여기는 조식당이 신기하게 오후 1시까지 해요. 그래서 브런치 느낌으로 먹을 수가 있어서 지금 11시가 좀 넘었는데 사실상 점심으로 거기서 먹고, 그리고 짐은 이미 여기 호텔에다 맡겼고 우리는 마카오 시내 관광을 떠날 예정입니다. 그리고 잠깐 셔틀을 물어봤는데 여기서 시내 가는 셔틀은 11시부터 오전 11시부터 저녁 7시 정도까지 한 15분, 20분마다 계속 있고, 그리고 우리가 오늘 바로 홍콩 공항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거기에 HZMB라는 버스를 타고 가면 되는데 그 버스도 여기서 셔틀이 저녁 9시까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시내 관광하고 여기 와서 다시 그 버스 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끝! 자, 도착했고요. 근데 줄이 있는 건가? 우리는 여유가 없는데 빨리 밥 먹어야 되는데 드디어 와보네요.
그래서 먹을 수 있는
생과일 여기 이거인 것 같아. 오렌지 주스, 수박 주스 있다.
버터멜론.
와, 수박 주스 이거 그런 거다.
당 화공이겠다.
갈은 거다.
어. 뻥뻥뻥.
빵빵빵. 이거 사과 먹는 거야?
뻥. 뻥뻥. 우와.
디저트인가 봐. 저 에그타르트 있네요.
아, 다르.
이거 페스츄리도 맛있겠다.
우와. 이거 다 맛있겠다. 치즈 타르트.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에그타르트 산처럼 쌓아놨나 봐. 여기 와플 잠깐만요. 그래 가자.
어? 저기 완탕 주문 한 번만 하면 안 될까요?
그러십시다. 여기 완탕이야? 완탕부터 갑시다.
완탕 한 번만 갑시다.
여기 맛있어 보이는 거 너무 많은데?
진짜.
이거 그거다. 콩물이랑 먹는 거.
어, 그러네.
이거 있네. 뜨거운 콩물.
어.
그렇게 맛있다는 완탕면. 면을 다시 고르자. 와, 이거 뭐야?
이거랑 또 뭐야?
응. 그 옆에 거.
이거랑
이거 타르타르? 감사합니다.
오믈렛?
응. 자, 지금 열심히 브런치를 먹고 배가 터질 것 같이 빵빵한 상태에서 셔틀버스를 타고 시내로 갑니다. 우리가 파리지앙 호텔에 묵긴 했지만은 셔틀이 여기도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빅벤, 그치?
어.
빅벤 앞에 여기서 이제 시내로 가는 셔틀을 탈 거예요.
<laughs> 아주 친절하네요.
그래. 자, 파리지앙 셔틀을 타고 마카오 시내로 왔고요.
자, 자,
여기가 뭐지? 그랜드 엠퍼러 호텔 앞에서 내렸어요.
저 리스보아 연면이다.
옆면.
어,
자, 여기는 세나도 광장. 오, 우와, 되게 유럽 온 것 같긴 하다.
어,
그리고 지금 화면에서는 하늘이 엄청 이뻐 보이는데 태워 죽이려고 지금 아주 해가, 와, 햇볕 아래에서 5분을 다닐 수가 없어요.
어. 좀 심각해.
저 분수 물에 들어가고 싶다. 그래도 아주 이쁘네요.
저기 실신했나봐.
저 그늘에 사람들 다 모여있네. 우리도 저 그늘로 가자.
맞네. 그늘로 가자.
저기 그늘 있다. 일단 그늘로 대피해.
어,
와, 근데 카메라 그림은 너무 이쁘게 나온다.
아,
진짜 되게 유럽 같다.
진짜
바닥이 전부 다 타일이야.
어,
해만 안 비치면 그늘만 들어오면은 다닐만 한데
그러게.
햇볕 아래는 5분이 한계다.
어.
우와, 사람 진짜 많아.
아, 와,
거기 생각난다. 지우펀?
어, 지금, 와,
사람들이 다 일로 가는 이유가 있었어. 여기 있었네.
와, 이걸 보려고
지금 너무 더워서 그 성당 폐허 그거는 10초 만에 사진만 찍고 탈출했습니다.
구경이고 뭐고 없어. 내가 어제 그 마카오의 문화유산을 둘러보고 싶다고 했는데 취소, 취소.
이거는 말이 안 돼. 이 날씨는. 맞아. 마카오의 모든 문화유산을 다 둘러보고 싶다 했는데 이거는 이 날씨는
어, 이거 죽어, 이거 병 걸려.
죽어 죽어. 아, 마카오의 문화유산은 우리 겨울에 다시 오자.
어, 겨울에.
여기 날 좋을 때 오면 얼마나 좋겠어. 이런 거 막 구경하러 다니고 유럽 같고.
그니까, 그니까, 음,
그래서 지금은 요 옆에 로스터리 카페가 있길래 우선 이 더위를 좀 피하려고. 가자, 가자, 가자.
우리 따라다니는 내가 좋아하는 거잖아.
누구?
왜 이상한 소리 하는 애.
아, <laughs> 자리가 없다. 지금 카페에서 냉기를 보충을 하고. 이거 이름 뭐야? 한글로는 이거 뭐라 해야 돼? 폴 망가진 성당. 망가진 폴 성당.
아, 그냥.
그거 재도전. 근데 그늘이 엄청 많아졌어. 계단이 다 그늘이 됐어. 오케이. 고! 우산 안 써도 돼. 여기는 그늘이 없어. 아, 햇빛이 없어. 저 약간 페이크인데?
뭐?
앞에다가 그림 그려놨는데?
저거 공사하나 봐.
그런가 봐.
무너질 것 같은가?
그런가 봐.
그치?
한번 올라가 봅시다. 딱 여기까지가 그늘이라서 저기로 못 나가겠어. 우리 저 연꽃 빌딩까지 다시 걸어가야 돼? 이 뒤에는 이렇게 다 부서진 것만 남았나 봐.
넘어질까 봐. 이거 불나서 없어진 거지?
저 지하에 예술 작품들이 많이 있었는데 거기서 아주 에너지를 보충하고 다시 갑니다. 왜냐하면은 예술 작품들의 보존을 위해서 아주 에어컨과 제습이 확실하게 되어 있어요.
이제 어디 가죠?
이제 저 옆에 성을 가보겠습니다. Let's go.
성 아니고 포트 아니야?
포트. 올라가는 중에 아주 익숙한 게 나왔어. 이 발바닥 지압길.
해봐.
맨발로 올라가. 이거 못 걸을걸? 발 아파서. 이거 생각보다 엄청 아파. 해볼래요? 산 위에 뭔가 이쁜 데가 있어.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죠? 오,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박물관이면 에어컨을 틀어놨겠지? 박물관 좀 갔다 가자.
우와.
이쪽 view는 또 되게 홍콩 같다.
어,
따닥따닥 아파트들. 근데 홍콩은 이런 낮은 동네는 못 보긴 했지.
맞아.
다 저렇게 뒤에 아파트로 꽉 찼지. 도대체 이 망원경은 뭘 보라고 여기에 설치를 해놨을까요? 주택가인데. 무너진 폴 성당. 여기 너무 이쁘다.
대포가 되게 많다.
이쪽으로 적군이 많았나?
아, 이쪽에서 막아야 되나 봐.
여기에 대포가 엄청 많네. 그런가 봐. 자, 정상까지 에스컬레이터가 있었습니다.
일로 가지 말고.
저희처럼 저기 딱 그 폐허 옆에 요 길로 들어와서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 가면은 에스컬레이터가 있습니다.
징징징징. 마카오 뮤지엄.
마카오 뮤지엄으로 가는 에스컬레이터가 있는데 여기로 올라가면은 에스컬레이터 타고 정상까지 갈 수 있어요.
맞아요.
저희처럼 무식하게 걸어오지 마시고. 자, 한 바퀴를 돌고 다시 세나도 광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오, 여기 이제 다 그늘이 됐다.
어,
이제 좀 다닐만 하겠네. 자, 마카오 시내 관광을 끝내고 다시 파리지앵으로 가봅시다.
가겠습니다. 갑시다.
고!
우리의
이거 맛있어 보이지?
어, 어.
이런 거 먹을래요?
네, 혼자 먹으려고 그랬어요.
네, 맛있겠네요.
어.
떠서 먹는 거지.
이제는 쉐이크쉑이 아닌 고등어 삼바.
고등어 쌈밥. 한식이 땡기진 않았지만 또 한식이 땡기긴 해.
이걸로 아, 이건 고등어가 아닌 것 같은데요.
반찬 더 필요하시면 셀프바 이용하세요. 공중아, 이제 늙었나봐. 쉑쉑보다 이게 낫네. 이게 낫다 보니까.
이거는 무슨 아메리카노야?
루비 원조. 그 드립 먹으려고 했는데 드립은 끝났대.
어, 어.